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년에 600채 이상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서울 도봉구 쌍문동에 나와 있습니다. 쌍문역 도보 4분 거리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실사용 평수 24평에 주방이 잘 나온 현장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격 4억 후반이었는데요. 4억 초반으로 할인 분양 중에 있는 현장입니다. 실입주금 9천만 원이 필요한 현장인데요. 역세권 신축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주차율이 100%가 나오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 폭 3m 50이 나오고 있습니다. 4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이 현장은 층고가 상당히 좋은데요. 2m 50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입니다. 주방이 상당히 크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환기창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기 밥솥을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상부 쿡탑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가스레인지 교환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현장은 가스 배관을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주방이 상당히 크게 시공된 현장인데요. 전면에 4인용 아일랜드 식탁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식탁 높이로 무릎이 들어가게끔 시공이 되어 있어서 식사하시는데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는 2대 배치 가능합니다. 여긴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이 상당히 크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샤워 파티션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넓은 공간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기성용품 사셔서 바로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샤워 공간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띄움 시공된 세면대와 치마형 양변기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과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이 잘 시공된 넓은 메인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3m 65가 나오고 있습니다. 11자 장롱 들어갈 수가 있는 넓은 안방입니다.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3m가 나오고 있습니다. 성인분이 충분히 이용 가능한 넓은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에 붙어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수전도 두 군데가 벽면 쪽과 안쪽에 수전이 두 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수납장이 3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깊이감도 상당히 좋고요. 생활용품 수납하기가 상당히 좋은 현장입니다. 여긴 세 번째 방인데요. 2m 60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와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쌍문역 인근에서 구조가 좋은 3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실입주금 9천이면 입주 가능하고요. 분양가격 4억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